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, 개미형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비트코인이고요. 우리가 비트코인을 꼭 사야 할 때, 그때가 언젠가, 네, 그런 모습을 차트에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지금의 하락, 2017년과 같이 갈 거냐, 아니면 2013년처럼 갈 거냐, 뭐 그런 차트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도 네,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하셔서 머릿속에 그려놓는, 뭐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네, 뭐 도지코인이 네, 약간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. 네, 너무 못했죠, 그동안. 네, 좀 더 해줘야 합니다. 네, 더 해줘야 하고, 저는 좀 아직도 이대로 하락할 수 있을까? 예, 뭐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어요. 예, 뭐 뉴스, 뭐 그레이스케일 lockup, 뭐 해제되면 뭐 물량이 쏟아질 거다, 뭐 그런 기사도 있고요. 또 ETF도 거절이 됐고, 뭐 이 비트코인 시장에는 그렇게 좋은 뉴스가 지금은 없어요. 뭐 지금 느낌도 뭐 계속 하락할 것 같고요. 하지만 알트코인들이 너무 지금 바닥에 있다. 예, 반등도 못 해주고 있고요. 뭐 리플도 그렇고요. 그리고 이오스, 특히 뭐 이오스 같은 코인들은, 뭐 이오스, 퀀텀 이런 코인들은 예, 이 바닥까지 뚫고 내려가게 생겼어요. 지금 예, 하락을 한다면 예, 이 바닥까지 내려갈 수 있다. 네, 이 바닥까지. 예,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예, 진짜 상승하기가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예, 알트코인들을 반등을 시키고 예, 다시 하락을 하더라도 이렇게 좀 맞춰나가지 않을까. 예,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직도 예, 비트코인이 좀 버텨주고 좀 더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이번에 있었던 그 NFT의 반등처럼 좀 어느 정도의 예, 메이저 코인들은 그렇게 좀 들어올리고 가지 않을까, 뭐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비트코인을 제가 원화로 계속 말씀드려서 그 부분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. 네, 뭐 이렇게 보면 제가 예전에 6월 30일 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었어요. 예, 이때죠. 이때 이렇게 내려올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3700을 찍을 수 있다. 그리고 반등을 해주고 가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, 여기를 찍고 이렇게 올라왔으면 좀 더 이 상단까지 터치를 할 수 있었다고 보이는데요.
이때 그대로 조금 눌러주고 이 지지선에서 지지를 해주고 그냥 올라갔다가 이렇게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이 구간도 지금 단기적으로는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올라가주면 제일 좋죠. 근데 이 3700에서 지지가 나와야 하고요. 여기서 깨진다면 최하 이 꼬리를 달더라도 이 3500에서 지지가 나와야 조금 반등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. 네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보시고요. 달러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원래는 달러 차트를 다 분석을 합니다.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 보기 편하시라고 그냥 원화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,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죠. 지금 이 조정 2017년하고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. 하지만 또 다른 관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서 반등을 어느 정도 하고 내려가더라도 내려간다. 그때 그렇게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뭐 지금 매수한 것들, 그리고 뭐 물리신 분들은 그때가 되면 탈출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. 근데 또 다른 관점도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좋죠. 우리한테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입니다. 2013년의 시나리오인데요. 지금 이때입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왔던 이 구간이 3500%예요. 네, 그리고 나서 이 조정이 80%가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한 이 정도에 있는 거죠. 지금 이 정도까지 조정을 한 건데, 네, 이렇게 조정을 하고 지금 날짜도 좀 약간 비슷해요. 지금 여기서 보면 4월 10일이죠. 우리도 4월 10일경부터 조정을 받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지금 요렇게 보면요, 계속 올라가죠. 지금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. 이 부분에서부터 상승이 시작됐는데요. 이게 7월 7일입니다. 네, 지금 뭐 7월 9일이죠. 네, 7월 9일이고 7월 7일부터 상승이 시작됐는데, 그리고 나서 12월 1일, 12월 1일 정도까지 상승한다고 봐야죠. 네, 그러면 거의 뭐 연말 4개월 이상을 지금부터 조금 조금 상승을 하다가 또 한번 여기서 크게 눌러주고요. 네, 여기서 이렇게 크게 보면, 네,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 나가면서 한번 눌러주는 거죠, 여기서. 네, 뭐 중간에 한번 크게 또 하락을 시키겠죠. 네, 이런 그림을 만들어 나가면서 이렇게 크게 이 고점을 넘기면서 상승을 할 거다. 뭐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좀 걸리는 거는 지금 뭐 전염병에 의해서 지금 돈이 많이 풀렸잖아요. 그래서 그 돈들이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는데, 뭐 대출 자금도 엄청나게 지금 대출을 풀었잖아요. 근데 그 대출 자금들이 이 비트코인에, 이 코인 시장에 많이 들어와 있는데, 저는 그게 가장 힘든 부분이라고 봐요. 그 대출 자금까지는 데려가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 거죠. 네, 그래서 그 부분만 아니면 2013년의 시나리오를 되게 많이 지지를 하겠지만, 예, 그 부분이 가장 걸리는 부분입니다. 예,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. 네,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. 예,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여러분들도 이 차트를 한번 쭉 살펴보세요. 살펴보고 이런 움직임들을 한번 보고 학습을 하는, 예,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. 또 우리가 비트코인을 언제 꼭 사야 하나, 눈 감고 그냥 이때는 사야 한다. 예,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. 네, 주봉 로그로 볼게요. 네, 주봉 로그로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빨간 선이, 예, 빨간 선이 200주, 예, 200주 이평선입니다. 예, 200주 이평선이고요. 네, 이렇게 보면 이 200주에 터치를 할 때마다 상승이 있었어요. 여기서도 상승이 있었죠. 내려오지만, 네, 지지를 하고 큰 상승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200주에 닿을 때마다 샀으면, 네, 돈을 버는 겁니다. 그러니까 200주에 닿았을 때 사고 놔두는 거죠. 그럼 이렇게 큰 폭을 먹을 수도 있었고요. 근데 누가 이제 비트코인에 얼마만큼 믿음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 믿음이 있는 분들은 2016년에 사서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도 소수분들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내가 비트코인을 얼마나 믿느냐, 그리고 이 지점이 왔을 때, 예, 매수를 할 수 있느냐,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사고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. 지금, 예, 두 번을 터치를 하고 상승이 있었죠. 이 폭이 제일 컸어요, 이때가. 예, 엄청나죠. 예, 8,000, 거의 9,000%, 예, 9,000%의 상승이 있었다. 예, 그렇게 보이고요. 또 여기 지금 그때 비트코인 캐시 하드포크, 그 사건 때, 이 진짜 자비 없이 눌러버렸을 때 200주를 또 터치를 했습니다. 예, 이때, 예, 300%, 또 뭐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뭐 1800% 정도 됩니다. 예, 그리고 또 여기서 달았죠? 또 여기서 달았죠. 여기서만 크게 크게 매수를 했어도, 네, 여러분들은, 예, 부자가 됐을 겁니다. 들고만 있었어도. 이때는, 예, 또 뭐 망한다는 소리가 많았지만 계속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크게 보면요, 계속 이 가격들을 말하는 게 이 역사적인 움직임을 보고 다들 말하는 겁니다. 이 지금 100주 19,000불이죠. 네, 이 19,000불, 이 전 2017년에 있던 고점, 이 19,000불, 이때에서도 한번 매수를 해볼 만해요. 그래서 현금을 들고 있다가 이때 터치하면 여러분들이 봐놨던 알트코인들을 매수해도 돼요. 예, 그렇게 봅니다, 저는. 예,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 매수가 될 수도 있고요. 1차가 될 수도 있고요. 왜? 200줄 안 올 수도 있으니까. 예, 그래서 나눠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또 200주를 터치를 하면 더 많은 금액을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죠. 대출은 이럴 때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예, 이런 폭락이 있을 때, 이럴 때 대출을 받아서 넣고 더 내려가더라도 기다리는 거죠. 그럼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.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이때는 우리가 돼지저금통 배라도 갈라야 한다. 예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비트코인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